환영합니다. 오늘의 가장 빠른 뉴스를 볼 수 있는 채널에 가입하십시오. 배우 김승현이 MBN 예능 프로그램 알토란 방송 작가와 열애를 인정한 가운데 그가 출연하고 있는 프로그램 알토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알토란 작가로 활동 중인 여자친구와 결혼을 염두에 두고 진지하게 만나고 있다고 전하며 열애를 인정하기도 했죠. 다만 알려진 것처럼 결혼 일정이 구체적으로 내년 1월로 잡힌 것은 아니며 결혼에 대한 이야기가 전해지게 된다면 살림남 이를 통해 알리겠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전에 보도된 내용에 따르면 초혼인 알토란 작가에게 끊임없이 구애를 펼쳤고 마침내 결혼까지 골인하게 된 것이라고 알리기도 했습니다. 김승현과 여친 작가가 함께 출연하고 있는 알토란은 대한민국 대표 셰프들이 선보이는 집밥 비법을 알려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이들이 최고의 한 끼 레시피를 알려주면서 인기를 끄는 중이죠. 탤런트 김승현은 알토란 외에도 KBS 이 예능 프로그램 살림하는 남자들 이에 가족들과 함께 출연해 큰 사랑을 받는 중이며 연극과 드라마 등에도 꾸준히 출연하는 중입니다. 한편 김승현은 지난 1997년 잡지 모델로 활동을 시작했으며 1998년 SBS 나 어때를 통해 배우로 데뷔하며 하이틴 스타로 사랑받기도 했죠. 그러나 그가 미혼부라는 사실을 직접 고백하게 되면서 인기가 하락했고 저절로 활동을 중단하면서 공백기를 가지게 됐습니다. 예능 살림남 2를 통해 20여 년 만에 복귀한 김승현은 제2의 전성기를 누리며 최근에는 연극, 드라마, 영화 등 연기 활동도 재개하는 중입니다. 김승현 전부인 사연은 여러 차례 공개되기도 했는데요. 딸 수빈이가 태어난 날 방송 스케줄로 인해 병원에 늦게 방문했고 이에 양가 부모님들끼리 갈등이 생기게 됐다네요. 양가 부모님들이 서로를 이해하지 못했고 자연스럽게 김승현이 딸을 숨기고 방송활동을 하게 되면서 전부인과 사이가 틀어져 이혼했다고 털어놨습니다. 고마워. 좋은 하루 잘 지내세요.